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국내 농구와 국내 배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울산 모비스 대 수원 케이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비스는 엘지에 이어 케이티를 상대하는 back-to-back이다. 그러나 창원 원정을 마치고 홈인 울산으로 돌아왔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는 높지 않다. 또 함지훈이 부상 중이지만 그를 제외한 핵심 로테이션 자원들은 모두 정상적으로 경기에 출전 중이다. 이우석과 박무빈의 주전 구간 외에도 한호빈과 신민석 등이 출전 시간을 가져가며 경기력을 유지할 것이다. 이어서 케이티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최하위 팀인 정관장에 완패했다. 허훈과 하윤기, 문정현 등 당장 국대를 뽑는다 하더라도 베스트파이브를 노릴 선수들이 즐비하고 카굴랑안과 박준영 등 벤치 전력도 좋은데 좀처럼 경기력으로 나오지 않는 모습이다. 해먼즈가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득점력이 떨어진 점도 아쉬운데 로메로가 수비에 특화된 선수기에 외인 득점에서 상대에 밀리고 있다. 케이티는 최근 승보다 패가 많은 상황인 건 분명하다. 그러나 함지훈이 부상 아웃된 이후 프림의 위력이 줄어든 데다 이우석의 최근 경기력 기복이 아쉽다. 분위기가 저하된 건 사실이지만 박무빈을 매치업으로 맞이할 허훈이 보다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할 것이고 하윤기가 신민석과 김준일을 공략할 케이티가 중요한 승리를 따낼 것이다. 이번 경기 수원 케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서울 삼성 대 안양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은 디비 원정에서 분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양팀 모두 아흔 점 이상이 나온 화력전이었는데 사 쿼터 승부처를 넘겨준 게 아쉬웠다. 스물한 점을 기록한 코피 코번을 비롯해 이정현과 구탕, 최성모 등 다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는데 알바노의 폭발을 막지 못했다. 그래도 김효범 감독의 형님 리더십 아래 안정적인 경기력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어서 정관장은 지난 금요일 원정 경기에서 케이티에 완승했다. 전력이 좋은 팀을 상대했는데 경기 내내 별다른 위기에 빠지지 않고 완승을 거뒀다. 버튼이 이십이 분간 스물일곱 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벤치에서 나선 오브라이언트의 스물 점 동반 더블더블도 나오는 등 외인 대결에서 완승했다. 정효근의 이적으로 인해 출전 시간이 늘어난 김경원이 리바운드 일곱 개를 잡아낸 점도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정관장이 오브라이언트를 영입한 이후 외인 경기력이 올라온 건 사실이다. 그러나 코번은 오브라이언트의 림 어택을 힘과 사이즈를 앞세워 막아낼 수 있는 선수다. 김경원 상대로 이원석이 다재다능한 빅 맨의 위력을 보여줄 것이고 구탕과 최성모 등이 외곽포로 지원할 삼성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서울 삼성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부산 케이씨씨 대 원주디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씨씨는 휴식기를 통해 부상으로 빠져있던 송교창과 최준용이 돌아올 것으로 보였지만 일월 나란히 결장이 확정됐다. 그래도 토요일 경기에서는 십 연승을 달리며 리그 선두를 질주하는 에스케이를 완파했다. 워니와 매치업에서 외려 압도한 나렌이 스물여덟 점을 기록했고 허웅이 삼 점 슛 다섯 개로 뒤를 지원했다. 베테랑 정창영의 복귀 효과도 있었기에 연승을 노린다. 이어서 디비는 두 경기 연속 최고의 활약을 한 알바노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했다. 지난 금요일 삼성 상대로 십사 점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사 쿼터 역전을 당했는데 알바노가 서른두 점을 폭발하며 재역전승을 이끌었다. 어시스트 아홉 개와 사스틸 여섯 개의 삼 점을 더한 최고의 활약이었다. 팀케미 문제가 있는 오누아쿠가 두 경기 연속 이십 분도 소화하지 못하며 부진했지만 카터와 알바노, 이관희가 좋은 현재를 보내고 있다. 김종규와 트레이드되어 합류한 정효근은 디비 유니폼을 입고 나선 첫 경기에서 십오 점 구 리바운드를 기록했다. 디비는 부상으로 이월 중순이나 올 수 있는 김종규를 보내고 영입한 정효근 효과가 좋았다. 박인웅과 함께 포워드로 나서 힘을 낼 수 있다. 홈팀이 에스케이를 잡고 기세를 올리긴 했지만 여전히 전력 누수가 있는 상황에서 back-to-back은 부담이다. 풀타임을 소화한 나렌에게도 어느 정도 휴식을 줘야 하고 허웅과 이승현도 삼십 분 이상을 소화했기에 디비의 에너지 레벨에 고전할 수 있다. 이번 경기 원주 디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신한은행 대 비엔케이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한은행은 지난 목요일 원정 경기에서 삼성생명에 완패했다. 전반에 이미 십 점 차 이상 리드를 내줬고 후반에도 상대의 폭발적인 화력을 저지하지 못했다. 배혜윤 수비에 고전한 타니무라 리카가 십이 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리바운드 네 개에 그쳤고 이두나와 신이슬 등의 삼 점 시도가 들어가지 못했다. 최근 삼 연승을 달리며 흐름이 좋았는데 삼성에 패하며 오 위 케이비와의 승차가 일 점 오 경기로 줄었다. 이어서 썸은 금요일 홈경기에서 우리은행에 패하며 단독 일 위에서 공동 일 위로 내려왔다. 리그 시작 이후 꾸준하게 선두를 지켜왔는데 이제 이 위 추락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다. 우리은행 상대로는 스물한 점 십삼 리바운드를 기록한 김소니아와 더불어 이이지마 사키도 더블더블에 성공했지만 두 선수를 제외한 선수들의 득점이 너무 안 나왔다. 썸은 이소희와 박혜진이 벤치로 복귀했지만 이 경기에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보기 어렵고 출전도 장담할 수 없다. 김소니아와 사키 상대로 리카와 최이샘, 홍유순 등이 높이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신지연과 이경은이 홈에서 외곽포로 지원할 신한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신한은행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카드 대 케이비손해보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카드는 수요일 원정 경기에서 대한항공과 경기 내내 접전을 펼쳤지만 승점 일 점 추가에 만족해야 했다. 블로킹에서 상대의 십이 대 구로 앞섰고 범실에서도 적었는데 공격 성공률이 다소 아쉬웠다. 알리가 십이 점을 기록하며 육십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했지만 십사 점의 니콜리치가 범실 아홉 개의 공격 성공률 삼십오 퍼센트에 그친 것이 컸다. 그래도 한성정과 송명근이 부상 여파로 짧게 뛴 김지한의 빈자리를 메웠기에 이 경기에서도 활약을 기대할 만하다. 이어서 케이비는 현캐전 부진을 털어내고 맹활약한 나경복을 앞세워 삼성화재에 역전승했다. 서브 오 득점 포함 스물세 점을 기록한 나경복인데 공격 성공률도 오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팀 내 최다 득점으로 활약한 비예나를 잘 지원했다. 황택의가 허리 부상 여파로 인해 다시 빠진 경기였지만 이현승이 이 세트 이후 안정적으로 공격수들을 살렸고 박상하의 중앙 존재감도 좋았다. 운동을 시작한 황택의의 복귀가 유력하기에 풀타임은 아니더라도 중요한 순간에 코트에 들어와 비예나와 나경복 등을 잘 활용할 수 있다. 또 우리카드는 니콜리치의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은 데다 김지한도 부상 이슈로 고전 중이다. 비예나가 절정의 기량을 보여주는 데다 나경복도 역할을 해줄 케이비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케이비손해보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대전정관장 대 페퍼저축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관장은 연승 행진의 가장 큰 위기였던 현대건설 원정에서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다. 일 세트를 내준 이후 이 세트 십구 대 이십사 상황을 듀스로 몰고 가 세트를 가져온 것이 컸다. 승부를 결정짓는 마지막 득점을 성공한 메가가 오십삼 퍼센트의 성공률로 서른다섯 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부키리치도 오십 퍼센트 가까운 성공률로 삼십 득점을 해냈다. 모처럼 퀵오픈 위주로 득점에 나선 표승주의 활약도 역전승의 원동력이었다. 이어서 페퍼는 지난 목요일 홈경기에서 도로공사에 완패했다. 모처럼 박정아가 공격 성공률 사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며 십삼 점을 기록했지만 테일러가 이십 퍼센트의 성공률에 그쳤고 이한비의 부진도 여전했다. 박사랑의 부진 속에 기회를 받은 박수빈이 세터로 안정감을 보이긴 했지만 사이드 득점이 안 나왔기에 접전도 가져가지 못했다. 페퍼는 장유와 염어르헝 등 단순 높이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미들블로커진이 있지만 그들의 존재감이 아쉽다. 정호영과 박은진이 블로킹과 속공 등으로 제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고 현대건설과의 오 세트에서 십 점을 폭발한 메가가 공격을 이끌 정관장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대전정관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